안녕하세요. 저희는 아가씨.
예.
시작이 된 것 같은데요, 지금?
네.
맘마미아. 자, 안녕하세요. 네, 아가씨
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
팀입니다.
반갑습니다.
이렇게 넘기면.
네, 김태리라고 합니다.
네, 그 칸 현지에서 네이버 최초로, 예, 칸 현지에서 생방송으로 지금 여러분에게, 예, 인터뷰를 진행하겠습니다.
네, 진행하세요.
네, 여러분 준비가 됐나요?
네, 아까부터 하고 있었어요, 준비는.
그래요? 이게 뭐 칸에 오신 기분은 어떠세요?
깐에 온 기분이요. 정말 먼 것 같아요. 진짜 이게 멀어요, 너무.
<laughs>
한국이라.
자, 테리 양은 어때요? 처음 이렇게 와서.
네, 저는 유럽 자체가 처음이어가지고 아주 신납니다. <laughs> 바다가 오늘 날씨가 너무 좋네요. 선배님은 어떠십니까?
아, 저는 처음이라 그런 정신없고 좀, 네, 최선을 다하고 있습니다.
네, 이렇게.
아,
난 뭐 반쪽만 나와도 되지 뭐. 이렇게.
뜨거워. <laughs>
여기는 굉장히 뜨거워요. 네. 자,
거기 비 오나요? 비가 와요?
부럽다고.
아, 야, 그거 읽어봐봐. 난 안 보여 지금.
원준 오빠 사랑해. 형의 본명을 부르는데요?
오, thank you.
<gasps>
자, 저희 반대면이 궁금하지 않으신가요? 자, 이런 사람들이 서 있어요, 지금. 이렇게 돼 있습니다. 네. 여기는 지금 아침 10시예요.
어제.
10시에요.
네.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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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침 식사들은 하셨어요?
네.
저는 아직 못했어요.
아, 진짜? 아직 못했죠?
네.
아, 배고파요. 어제도 일정이 좀 늦게 끝났어요.
한국은 그럼 5시인 거죠?
몇 시? 아, 오후 5시.
5시. 네, 7시랑 시차니까.
아. 저희는 어제 저녁에 여기 시간으로 그 시사를 마치고, 네. 그 다음에 애프터 파티를 하고, 정말 몇 시간 못 자고 다시 준비하고 나왔어요. 네.
어제 현지의 반응은 상당히 뜨거웠습니다.
뭐 테리 양은 뭐 집에 갈 때 부모님 뭐 속옷이라도 샀나요? 선물? 내복이나?
아직 안 샀습니다. 네, 엄마 사갈게요. <laughs>
민희 씨도. 네.
네, 제가 무슨 말 이런 걸 잘 못해서.
<laughs>
대충. <laughs>
제가 좀 읽어드릴게요.
조진웅 선배님 뵙고 싶은 것 같아요.
그래요?
네.
어제 소감 한마디씩 좀 부탁드리겠습니다.
사랑해요. 사랑해요. 난리 났어요, 지금.
어제 레드카펫 소감.
굉장히 황홀했고, 우리나라에도 아주 좋은 영화제가 많습니다. 같이 공유할 수 있었으면 좋을 것 같고요.
아니, 댓글 읽느라고. 예, 약간 멍청한 표정 보였죠?
칸에 온 지 지금 며칠씩 되셨죠? 조진웅 선배님은 며칠 되셨어요?
예, 저는 12일 날 왔으니까요. 오늘이 3일, 4일째 되는 것 같아요.
전 좀 일찍 왔어요. 아, 민희 씨가 제일 일찍 왔다.
네, 저는 한 5일 됐나요?
네, 저는 바로 그 다음날 들어왔고.
전 진웅 선배님이랑 같이 들어왔습니다.
그때 공항 패션 잘 봤어요, 두 분. 네.
네, 아주 잘 봤어요.
어떠셨어요? 그 어떻게 특히 태리 양의 공항 패션이 저는 좀 인상 깊었던 것 같아요.
어떤 점이 인상 깊으셨나요?
이렇게 봄 처녀 같은 느낌?
아, 감사합니다.
굉장히 청초하고, 네, 그랬던 것 같아요. 녹화본이 아니에요. 여기 목소리가 잘 안 들리네.
아,
이거 들고 하는 게 나을 것 같은데?
네, 이 마이크는 아니.
이거 아니에요?
네.
이건 뭐야 이게?
그냥 저희
아, 그래요?
저희 쪽입니다. 개인용.
<laughs>
저희 실시간이에요, 실시간. 네.
선글라스 해제 좀 해달라는 말이 있는데 어떻게 한 번만 보여주실 수 있겠습니까?
저 앞트임에서 지금 벗을 수가 없습니다.
<laughs>
앞트임!
이곳에 와가지고 앞트임을 했어요.
아, 죄송해요.
네. <laughs>
그러면 저는 벗을게요. 네.
아!
아, 10시, 10시 반? 10시, 10시? 오케이.
10시.
아, 근데 칸의 태양이 너무 뜨겁고 우리 영화를 굉장히 좀 축복해주는 날씨인 것 같아서
맞아요.
맞아요.
너무 기분이 좋아요.
여기 좀 풍경을 보여드리고 싶네요.
네.
이렇게 여기 한번 봐보세요. 별거 없죠? 네. <laughs>
<laughs> 오케이.
피해는.
자, 그러면 우리 질문 하나씩 받아보도록 하겠습니다.
질문이 보이는 대로 태리 씨가 한번 읽어주세요.
네, 질문 좀 올려주세요.
자, 여기는 뭐 다 지금 뭐 조진웅 선배 찬양글들이 계속 올라오고 있습니다.
<laughs> 정우 선배 밥통 가지고 가셨냐고.
아니에요. 못 가져왔어요. 일정이 짧아서 네, 현지에서 사 먹는 걸로 결정을 해서. 네.
하,
다 같이 술 한 잔. 근데 좀 제대로 우리 먹은 적이 없죠, 와서.
맞아요.
네, 뭐 저녁 식사는 계속 같이 했는데 술자리는 같이 못했어요.
파티에서만. 샴페인. 여긴 계속 취하고 깨고 취하고 깨고가 연속인 것 같네요. <laughs>
여기서 빨리 이제 해야 되는 거 아니에요?
네.
그런가요?
여기는 날씨가 낮에는 일교차가 굉장히 심한 것 같아요.
네, 맞아요.
새벽에, 아침에, 밤에는 굉장히 추운데 또 낮에는 또 엄청나게 더워요.
맞아요.
볕이 상당히 뜨겁더라고요. 예.
그리고 갑자기 흐려졌다가 다시 확 밝아지고, 날씨가 굉장히 변화무쌍인 것 같아요.
여기 와서 느낌 어때요? 여행지로 추천해 줄 만한가요?
아, 저는 충분히 추천할 만하다고 생각을 해요. 깐 영화제뿐만 아니라 영화제 오면 훨씬 더 물씬 느낄 수 있지만은, 예, 예.
좀 일정을 길게 오면 더 좋을 것 같아요.
맞아요.
저쪽에 그 구시가지 쪽 뒤쪽으로는 아주 너무 예뻐서. 예.
여기 질문 중에 이따 점심 뭐 먹을 거냐고. 우리 뭐 먹어요?
신라면? 아, 이런 거 얘기하면 안 돼.
프렌치.
<laughs>
프렌치 레스토랑에.
아하, 프렌치 레스토랑.
자, 레드카펫 걸을 때 어떤 기분이셨는지 또 질문이 들어왔습니다.
네.
굉장히 저는 벅찼습니다. 예. 아주 기분이 좋았고,
저는 걸을 때도 실감이 잘 안 났어요. <laughs>
저는 오히려 좀 짧아서 좋았어요. 레드카펫이 길지 않아서.
네, 저도 딱 적당하게.
네.
네. 근데 참 이게 전통이 있다 보니까 영화제가 룰이 있는 것 같아요. 어떻게 딱 어떻게 서고, 네, 돌아서고, 네,
좀 막 이렇게 좀 대우받는, 우리 영화를 되게 좋아하고 존경하는 그런 의미가 있는 것 같아서.
네, 네. 먹방이요? 먹방 있냐고 영화 안에서요? 네, 있죠. 네, 네.
정우 선배에게 먹방이란.
글쎄요. 사실 그게 큰 의미는 없는데.
<laughs>
저는 감독님이 좋아하시는 평양냉면을 우린 먹었었잖아요.
그렇죠. 예.
네. 그게 기억에 남았어요. 네.
이제 다시 보니까
기억에 남을 만한 것도 아니겠지만 뭐, 네.
관객분들 반응에 기분이 어떠셨는지.
민희 언니 예뻐요.
일단 뭐 벅차오른 어떤 그런 뭔가 감동적이죠. 일단. 네. 도리어 저희가 감동을 받았죠. 사실. 시사 끝나고.
2층까지 관객들이 쫙 차 있고 다 일어서서 박수를 쳐주셔가지고, 네, 기분이 정말
예.
되게 신기한 게, 네, 말 끊어서 미안해요.
남달랐어요. 아닙니다.
<laughs>
근데 이게 어떻게 안 끊기고 잘 되나 봐요?
그러게요. 감독님 뒷담화 해달라는 질문이 하나가 나왔습니다.
감독님 뒷담화요?
예. 이거 위험한데? 괜찮나요? <laughs>
감독님 저기 계시는 것 같은데.
자, 태리 양이 그러면 감독님 뒷담화 대표로.
아, 감독님.
편하게.
아,
괜찮아.
감독님, 후반 작업으로 요새 너무 지치셔가지고 많이 아니에요, 그만하겠습니다.
<laughs>
<laughs> 다른 질문, 다른 질문.
아니 근데 정우 씨는 벌써 5번째고 4번째 참석이에요.
네. 네.
깐 선배로서 우리 앞으로 어떻게 즐겨라 뭐 이런 거 좀 얘기해 주세요.
일단 여기는 노천 카페. 네.
노천 카페.
네.
야외, 그러니까 노천 카페가 참 좋은 것 같아요.
낮술은 어떤가요?
아, 낮술이 정말 최적화된 동네가 아닌가. 네. 그리고 여기가 해가 굉장히 길어요. 9시 반 정도에 해가 지는데, 정말 한 7시부터 이제 시작을 해서 야외에서 밥 먹으면서 한 잔 마시고 이제 쭉 넘어가면 굉장히 좋은 것 같아요.
맞아요.
네. 조진웅 선배님은 요즘에 롯데 경기를 못 봐서 어떤가요?
예. 롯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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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롯데. 저는 영원하죠, 뭐. 어쩔 수 없어요. 그저께는 이겼다는 소식을 들었고 많이 응원이 되고 있습니다. 응원하겠습니다.
이겼어.
네, 네. 뭐 이길 때도 있고 질 때도 있는 거죠.
네, 선배님들이 현장에서도 영화, 아니, 그 핸드폰 앱으로 야구를 엄청나게.
<laughs> 민희 언니 애교.
애교.
무슨 얘기예요?
민희 언니 애교.
아이.
애교.
알겠어, 알겠어.
<laughs>
민희 씨 오늘 계획이 어떻게 돼요? 네, 오늘 무슨 일 하죠?
계획이요?
오늘?
인터뷰하죠.
하루 종일 인터뷰요?
네.
아, 맞아요.
태리 씨는 뭐예요?
저 인터뷰하는 것 같은데요?
네, 인터뷰예요?
<laughs>
네, 저도 하루 종일 인터뷰를 하는 걸로 알고 있어요. 네.
오늘은 스케줄이 많아요.
같이 해야 돼요. 다 같이 해야 돼요. 예, 예.
사실 오늘 계획은 그냥 인터뷰입니다.
선배님, 4만 보, 그저께 4만 보 걸으셨다고. 칸 어떠셨어요?
일단 저는 10일 날 들어와서 한 이틀 정도 하루 반나절을 쉬었는데, 첫날은 서쪽으로
네.
웨스트.
걸어갔고요. 그 다음 날은 동쪽으로 가서 이틀 동안 그냥 하루 종일 걷기만 했어요.
아, 그렇게
근데 둘째 날 동쪽으로 갔더니 굉장히 작은 어촌 마을이 있더라고요. 예. 거기서 점심 먹고 왔는데 되게 좋았어요. 걸어서 한 2시간 반? 네. 네.
비가 온대요.
한국에요?
예.
좋죠. 좀 미세먼지가 좀 없어.
그냥 하는 얘기였는데 진짜 비 와요? 아, 그래요? 아,
비가 온다니.
저는 비가 오는 줄 몰랐는데 여기 되게 좋아.
여러분 손 하트 보여달라고 하시는데 손 하트.
하나도?
<laughs> 아, 재밌네요.
<laughs>
어제 레드카펫 할 때 좀 기억에 남는 반응이나 팬이 있었나요? 선배님?
아, 저는 상당히 공격적으로 이렇게 일로 오라고.
맞아, 맞아, 맞아.
저는 무슨 공항에서 이미그레이션 걸린 것처럼 쫄래쫄래 갔더니, 예.
저 들었어요. 한국 분들이신 것 같았는데?
예, 아니, 그 현지 분인데 사인하라고. 예.
아, 맞아, 맞아, 맞아.
그래서 사인을 하고 저 사람 오라 그러라고. 예.
아,
빨리 사인하라고. 아, 근데 정우 씨는 아주 여유 있게 입장을 하더라고요. 그래서 제가 대신 죄송하다고 전달을 했습니다. 네. <laughs> 굉장히 공격적이었어요. 예. 저희는 사인해 주세요잖아 보통.
맞아, 맞아, 맞아.
예, 뭐 이런 수준이었어요.
태리 씨 우리 영화 언제 개봉하죠?
저희 영화 6월 초에 개봉합니다, 여러분. 6월 2일, 6월 1일.
6월 1일.
아, 1일? 1일?
6월 1일.
죄송합니다. 6월 1일에
6월 1일.
6월 1일.
개봉합니다, 여러분.
자, 그러면 민희 씨가 관람 포인트 한 번만 얘기해 줄 수 있나요?
네, 저희 영화 굉장한 반전이 있습니다.
네. <laughs>
여러분 <laughs> 방심하지 마시고 계속 끝까지 영화에 집중하셔서 보셔야 될 거예요.
어제 진짜 영화를 보면서 그 해외 그 이제 어제 시사에 참석한 이제 많은 관객분들이 많이 놀라는 것 같더라고요.
네.
그렇죠. 그 반전에. 그래서 한국 우리 분들도 이제 곧 6월 1일 날 이제 개봉을 하니까 꼭 그러한 것들 충분히 조금만 기다려 주시고 충분히 즐기셨으면 좋겠어요. 예, 정말 재밌을 거예요. 하여튼 저희 시간 다 됐대요.
네,
그러게요.
네.
마지막 인사를
그럼 테리가 마지막 인사는 테리 담당이니까.
제가 담당이니까
네, 테리야끼예요 별명이. 테리야끼. 네. 네.
테리야끼가 마지막 인사하겠습니다.
네.
<laughs> 한국 여러분,
한국 여러분.
한국 여러분.
아니지. 저희 많은 외국 분들도 많이 보고 계신다고 들었는데 여러분 저희 영화 많이 기대 많이 많이 해주시고요.
<laughs>
저희 칸에서 일정 끝내고 한국 돌아가면 또 봬요. 여러분 시청 감사드리고요. 우리 마지막 인사를 할까요?
근데 25일 날 또 만난대요, 우리. 무비토크에서.
아, 맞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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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맞아.
맞아, 무비토크 있어.
25일.
자세한 얘기는 25일 날 계속해서 나누도록 하겠습니다.
알겠습니다.
네, 감사합니다. 함께해 주셔서.
감사합니다.
감사합니다.
예.
네.
바이바이.
아.
예, 수고하셨습니다.
오케이.
감사합니다.
네.
수고하셨습니다.